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오늘 국민의힘을 떠납니다. 떠나는 마당에 구구절절 긴 말씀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응답 없는 탐욕의 성벽에 머리 박는 일, 누가 뭐래도 할 만큼 했다고 자부합니다. 사실 오늘 이 자리에 서기 두려웠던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당장 국회의원 배지를 던져야 돼서가 아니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보수정당 잘 되기를 바라시는 분들, 그분들의 얼굴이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지난 사 년간 함께 걸어왔던 여정을 눈물겹게 기억합니다. 그 간절한 마음을 모르지 않습니다. 하나가 되어 민주당에 맞서길 바라실 겁니다. 그러나 죄송합니다. 그 길은 현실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될 수 없습니다. 이대로는 우리가 상상조차 하기 싫어하는 민주당이 압승하는 세상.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자유가 제약되고 공정의 가치가 무너지는 대한민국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끝끝내 문제를 회피하고 있습니다. 용산의 국정운영 기조와 불통이 문제이고, 느닷없는 이념 집착이 문제이고, 검사 일색의 인사가 문제이고, 거기에 더해 대통령 가족의 처신이 문제라는 점을 지적하지 못합니다. 이제 인정해야 합니다. 아닌 건 아닌 겁니다. 새로운 비대위원장이 오셔서 윤색을 한다고 급하게 인테리어, 인테리어를 바꾼다고 본질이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그렇게 간단한 분들이 아닙니다. 비겁한 자들에게는 세상을 바꿀 기회 결코 주지 않으실 겁니다. 신당이 만고의 정답이라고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명백히 어려운 길입니다. 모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길이 꽃길이어서가 아니라 가야 할 길이어서 가보려고 합니다. 비겁하지 않고 부끄럽지 않은 길이기에 가보려고 합니다. 과거 노무현 대통령이 대선 후보 수락 연설 때 했던 말씀을 떠올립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는 정의가 승리한다는 역사를 물려줍시다. 누군가는 증명해야 합니다. 비겁하지 않아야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결국에는 원칙과 상식이 이긴다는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 지긋지긋한 양당의 진흙탕 정치, 강성 지지층 분노만 부추기는 정치, 그러는 사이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는 뒷전인 정치, 누군가는 끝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리고 신당은 단호히 거부하겠습니다. 양자택일을 강요하는 협박 정치 이제 끝내겠습니다. 무엇보다 신당이 혼신을 다해 지켜야 할 두 글자가 있다면 바로 자유입니다. 반공으로서의 자유를 넘어 기업 활동의 자유를 넘어 이제 국민의 사회적 자유가 곧 시대정신입니다. 국민들의 표현의 자유가 넓어지고 몰상식한 방식으로 서로를 검열하지 않는 세상, 우리에게도 그런 세상을 꿈꾸는 진정한 자유주의 정당 하나 있어야 합니다. 이제 표현의 자유가, 문화가 곧 민생입니다. 개혁신당은 국민의 일상을 관통하는 진짜 민생 문제 피하지 않고 직면할 것입니다.
거침없이 자유의 나라를 꿈꾸겠습니다. 탈당의 뜻을 밝히며 꼭 말씀드려야 할 분들도 계십니다. 바로 제가 이 년 가까이 활동했던 동대문구 주민분들이십니다. 이 자리를 빌려 당협위원장도 아닌 저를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참 감사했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천덕꾸러기 같은 비주류 정치인에게 큰 행복을 주셨습니다. 말로는 다 갚지 못할 빚을 졌습니다. 무엇보다 지역에서 따가운 눈총을 받아가면서도 저를 공개적으로 도와주신 국민의힘 구의원 분들도 계십니다. 언론에서 제 거취에 대해 보도가 나올 때마다 저보다 저를 더 걱정해 주시는 분들입니다. 급기야는 동대문은 잠시 잊고 개인만 생각하시라, 살아서 돌아와라, 물구나무 서서라도 살아서 동대문으로 와달라, 이런 말씀을 주시기도 했습니다. 저의 탈당 때문에 앞으로 당신들이 겪을 고초는 아랑곳하지도 않고 우리 정치의 미래를 고민해 주신 분들입니다. 이런 마음을 받으면서 제가 어떻게 정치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저에게 정치가 눈물겨운 무언가가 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깊은 감사와 송구한 마음을 전합니다. 덕분에 제가 정치라는 것을, 그리고 동대문을 더 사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좌충우돌하는 의원과 함께 해준 보좌진들에게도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당신들 없이 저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몸은 떨어지게 되더라도 마음은 늘 지금처럼 동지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그 무엇도 바라지 않습니다. 그 무엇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누구보다 자유합니다. 앞으로도 당당하게 성역에 맞서는 허은아 되겠습니다. 비겁하지 않은 정치인 되겠습니다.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만들어왔던 대한민국의 저력을 믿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거침없이 꿈꾸겠습니다. 담대한 정치혁명을 시작하겠습니다.